기다렸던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푸는 의미에서 박수 함성 한번 해볼까요? 박수 함성! 조성사업 제막식을 맡은 네, 개그맨 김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1000만 관광객 시대를 견인하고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류 스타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선진 문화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업입니다. 네, 특히 이번 가 생각됩니다. 네, 오늘 시간 관계상 또 참석을 네. 자, 먼저 한류스타 거리 조성 사업에 큰 역할을 해주시고 관심과 또 사랑을 함께 나눠주시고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서울시의회 성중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강남구의회 이재민 강남구의회 운영위원장님, 네, 주식회사 이노션 한규영 상무님, 주민자치위원회 이근호 부의장님, 네, 강남돌 디자인을 총괄한 두코 이번 K스타로드의 뮤즈 한류 스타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류 문화를 책임질 차세대 아티스트가 될 신일 걸그룹 에이프릴 함께하셨습니다. 예. 자, 이어서 이 시대의 대세 전 아시아 전 세계로 함께 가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한류 아티스트 B1A4 진영 산들 공창군 함께합니다. 네. 자, 국내 최고의 걸그룹이자 네, 일본, 중국 등에서도 최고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죠. 한류 문화 전파에 앞장서고 있는 카라의 허영지 양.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자, 58만 강남 국민의 삶과 복지 증진을 위해 불철주야 애쓰고 계십니다. 신연희 강남구청장님. 네, 여러분 박수 함성. 네. 자, 이 밖에도 자, 이번 K스타로드 조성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네, 자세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과 보고를 강남구청의 관광진흥과 박희수 과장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청의 관광진흥과장 박희수입니다. K스타로드 조성사업은 2013년 11월에 착공해서 3개년 계획으로 추진했습니다. 1차 사업에는 K스타로드 상징 이정표를 세우고 한류스타들이 자주 찾는 스토리매장 50여 곳을 발굴하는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여기서 진솔 이름을 부르다니.
2014년 지난해에는 2차 사업에는 K스타로드를 상징하는 강남돌과 엑소, 소녀시대, 동방신기 등 국내 최고의 한류 스타를 모티브로 한 아트토이 10개를 세워 외국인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도심형 올레길로 조성하였습니다. 오늘 준공식은 3차 조성 사업으로 방탄소년단 오늘 오셨죠. 그 다음에 B1A4 오늘 오셨죠. 카라, 블락비, AOA, 빅스, 인피니티 등 7개 그룹의 한류스타 아트토이를 추가로 세우고 이 거리를 소개하고 기념품을 구입할 수 있는 저 뒤에 있습니다. 뒤에 팝업 스토어를 제작해서 설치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특히 SM, JYP 큐브, FNC 등 외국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연예기획사 스토리 매장 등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거리 이정표에서 판매를 시작하게 됐다는 게 3차 사업의 큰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강남구는 2018년도까지 외국 관광객 1,000만 명을 유치하는 데
소개 올릴 때 우리와 같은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셨는데 방탄소년단 우리 강남의 방지로서 이렇게 추천해주는 그런 좋은 역할을 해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바쁘신 가운데서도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이시죠. 심윤조 국회의원님에게 또 유지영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송중기 시의원님, 이재민 운영위원장님 환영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관광의 대표 도시는
자, 다음은 이번 K스타로드 3차 조성 제막식을 네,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 하셨는데요. 심윤조 국회의원님 네, 오셔서 축사 함께 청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지역 국회의원 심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선에 서게 된다 하는 겁니다. 특히 여기가 전에는 관광객들이 오시면은 여기 이벤트 회사들 아시죠? 그 앞에서 이렇게 진치고 앉아서 스타들 지나가는 것만 기다렸는데 이젠 여기저기 가면은 스타들의 그 동상들이 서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사진들 많이 찍으시고 점점 강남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 자, 이 밖에도 네. 자, 이번에 역시 K스타로드 3차 조성 강남돌의 멋진 네, 표정으로 네. 뭐 좋아하고 막 그러는데 다시 한번 합니다. 네. 네, 방탄소년도 되게 좋아하시네요. <laughs> 예. 네. 자, 우리 한마디씩 해주세요. 예, 오늘 뜻깊은 네, 시간인데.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K스타로드 3차 조성식에 저희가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저희 앞으로 열심히 해서 많은 한류스타 선배님들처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